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점프 공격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점프 공격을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자, 성당 구역에서 이번 성당 상층 구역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성당 상층 구역은 어디로 가냐? 자, 이곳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자, 가만히 기다리다가, 자, 지난번에 왔던 구역이죠. 자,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자, 수은탄 뱉으니까 죽이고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죽여요. 한 방에 죽이고 나서 수은탄 네 개 획득. 수은탄 네 개는 지금 한 오백 원 정도 할 테니까 벌써 이천 원을 번 거예요. 이천 원. 자, 지금 제 소식이 만밖에 안 되는데 이천 원을 벌었다. 이건 굉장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다시 위로 쭉 올라가세요. 자, 위로 올라간다. 왼쪽에는 몹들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쭉 돌아서 가면은 좀 더 안전하고 빠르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잠깐 돌아가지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누구의 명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위쪽으로 딱 올라가면은 자, 뚱뚱이가 오기 전에 완벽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도중에 들어가는 곳 하나 있죠. 자, 이쪽에서 삭삭 해서 요 녀석 죽이고, 자, 삭삭 해서 죽이고, 자, 이번에는 아, 얘는 아이템 안 뱉었네요. 다시 한번 삭삭 해서 죽이게 되면 수은탄 네 개 또 다시 한번 획득. 자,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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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상층 열쇠를 사용해서 위로 올라갑니다. 상층 열쇠 혹시 문이 또 안 열려요. 저는 이 열쇠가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봤었던 야하굴 공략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야하굴 야하굴 중에서 하나 먹었어요. 푸른비약 먹고 나서 자, 앞으로 쭉 이동을 합니다. 자, 이쪽에 몹 두 마리 있죠. 이 녀석들 굳이 죽일 필요 없는 녀석들이니까 자, 그냥 빠르게 달려가면은 자, 이렇게 가리키는 동안 자, 저거 봐. 제 귀인이다. 아니, 제 귀인이 아니구나. 이게 뭐지? 사냥꾼이다 할 때 지나가실 수가 있어요. 성당 상층 화토불, 아니 불, 등불 바로 켜준 다음에 자, 또다시 앞으로 가게 되면 자, 이곳에는 굉장히 유상한 유상한 녀석들인데 이 녀석들 굳이 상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위로 쭉 올라가세요. 자, 이곳 불타는 곳 잠깐 무시하고, 자, 이곳은 지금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잠깐 기다리고, 어유야야야. 자, 기다리고 있다가 자, 이곳에서 자, 이렇게 굴러요. 아, 브레이크 헷갈렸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요. 자, 브레이크 동그라미 눌렀어. 가끔 가다 이렇게 헷갈리더라고. 아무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 늑대들이 내려와요. 늑대 내려오기 전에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서 바라부시키다 딱 하나 발라주고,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을 빠르게 들어가서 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때려준 다음에 지금 좀 없죠? 자, 이럴 경우에 요 녀석이 잡기 스킬을 사용합니다. 안 돼, 내 계몽! 자, 여기서 계몽 쪽쪽이란 이름과 답, 이름답게 이런 식으로 계몽을 뺏어가요. 내 아까운 계몽!
자, 빨리 일어나서 회복 한번 해주고, 체력 이십이면은 어지간하면 한 방에 잘 안 죽어요. 자, 이렇게 수은탄 챙기고 별의 눈의 사냥꾼 증표 요걸 얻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설명할게요. 아무튼 얻어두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앞으로 가느냐? 아니에요. 이 뒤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갈 수가 없네요. 자, 이 앞쪽으로 갑니다. 자, 늑대들을 피해가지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빠르게 달리, 아우 아우 아우. 자, 빠르게 달려가지고 자, 이 안쪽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 자, 여기 혈석괴물이 한 마리 있습니다. 혈석괴물은 자, 이 기습을 위한 저거니까 자, 무시하고 자, 요렇게 잡고 나서 이 안쪽에 자, 지금 쪽쪽이 한 마리 더 있어요. 자, 잠깐만. 자, 바라부시키 한 번 더 바르고 자, 요렇게 자, 요 녀석은 바라부시킷을 바른 상태로 때리게 되면은 반항을 전혀 못해요. 요렇게 한 다음에 자, 하나 둘 다시 때려가지고 마무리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혈석괴물이 아니고 계몽쪽쪽이가 두 마리가 더 있어요. 요 두 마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자, 살금살금 다가간 다음에 자, 여기서 뒤잡기로 잡죠. 저 앞쪽에 있는 녀석이 저를 보고 올 거예요. 그 전에 그 전에 요렇게 자, 뒤잡을 딱 성공시키면은 바로 뒤잡기로 한 마리 끝! 자, 이렇게 한 마리 딱 끝낸 다음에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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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요렇게 먹이고 잠깐 이쪽으로 피하고 자, 요거 끝나자마자 들어가서 한 대, 두 대, 세 대 요렇게 때리면 성당 상층에 열쇠 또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아원의 열쇠 요게 있어야만 요 지역에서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까지 해놓고 나서 다시 사다리 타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곳에서 요 녀석들 해치운 다음에 이 아래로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자, 이쪽에서 요 아이템까지 먹고 나서 진행하셔야 돼요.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서 문 열고 나서 이쪽에 있는 요 이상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요 녀석한테 딱 무조건 말을 걸어야지만 요 교신 제스처를 얻을 수 있고, 이 교신 제스처가 있어야지만 나중에 핏바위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핏바위는 최고 강화를 하는데 쓰이는 재료입니다. 자, 요렇게까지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이어서 갑니다. 됐어. 자, 이제 밖으로 나가요. 굉장히 쪽쪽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요 녀석들 그냥 다 무시하고 진행하시면 돼요. 자, 늑대들 굉장히 좀 많죠? 하지만 허수아비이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쭉 달리면은 이곳 왼쪽에 딱 기대고자 앞으로 쭉 달리면은 전혀 안 맞고 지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의식의 피 세 개. 자, 고아원의 열쇠 사용. 자, 지금 뒤쪽에서 늑대가 따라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바로 굴러야 돼요. 바로. 자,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서 발광의 사를 얻고 자, 이쪽 쇼커까지 뚫어주면 이쪽 오른쪽이 보스방이지만 지금 보스는 잡지 않고 다른 곳을 먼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카이너스트까지만 빨리 가면 되겠다. 자, 이번에 마찬가지로 자, 근력을 빠르게 찍어줍니다.
You will go. Very well.
기술을 찍어도 되고 근력을 찍어도 되고 이십오까지 찍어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자, 이번엔 별의 눈의 사냥꾼 증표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뭘 할 수 있느냐? 뭘 할 수 있느냐? 자, 야수피의 환약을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최소한 열 개 정도는 구입을 해야지 이제 댐딜뻥으로 웬만한 보스들은 쉽게, 빠르게, 간단하게, 편하게, 좋게, 즐겁게 또 뭐 있어요. 아무튼 그런 수식어를 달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녀의 저택으로 딱 가주세요. 마녀의 저택. 자, 해밍의 거리, 해밍의 무덤거리로 딱 이동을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마차를 타고 아주 호박 마차를 타고 나서 신데렐라가 된 느낌으로 성으로 초대를 받을 거예요. 카이너스트 초대장을 갖고 왔다면 자, 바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자, 이곳에 이 녀석들 전부 다 무시하고 나서 자, 이 앞으로 나서 앞으로 그냥 쭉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뚱뚱이들 무시하고 자, 저쪽에 시계탑 같은 미니 시계탑 같은 느낌의 저곳으로 가게 되면은 이벤트가 딱 진행이 돼요. 자, 초대장 검사가 끝나고 자, 이곳 마차에 타서 자, 이제 공주님이 된 느낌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폐성 카이너스트. 폐성이 아마 아예 철거된 뭐 폐가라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아마 패왕 원일의 그런 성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자, 정면에 지금 성이 보이죠? 저곳으로 먼저 들어가셔야 돼요. 자, 앞으로 쭉. 자, 이곳에서 나타나는 모기라는 몹이 있는데 자, 이 모기, 저 정말 모기, 아무튼 모기, 모기는 아니고 진드기? 자, 아무튼 이 녀석들은 굉장히 센데다가 그지 같기 때문에 굳이 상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손님 하면서 열리는 이 자동문. 자, 한쪽만 열리기 때문에 한쪽만 딱 열리는 틈을 이용해서 어우 야해라. 이거 십구 금 방송. 아, 근데 불분이 원래 십구 금이었지. 아무튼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오른쪽으로 해갖고 딱 건너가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는 요 아이템, 자, 혈석의 덩어리, 자, 요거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여기 유령들 같은 경우에는 죽여도 죽여도 리젠 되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잡으려고 노력하는 순간 바보가 되는 거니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혈석의 덩어리를 두 개만 더 모으면은 구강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수은탄 이렇게 얻고 저 몹들 나타나기 전에 그냥 빠르게 이곳을 탈출합니다. 자, 이번에 앞으로 쭉 달리다가 자, 이 오른쪽으로 살짝 가서 자, 쭉 달리다가 자, 이곳에 떨어지는 녀석 한 마리 있고 무시하고 나서 자, 이번에 이쪽으로 합니다. 이쪽. 자, 왼쪽으로 쭉 가게 되면 자, 올라가자마자 자, 혈석의 덩어리 하나. 자, 이제 하나 남았어요. 하나.
자, 이곳에서 이번에는 자, 이 녀석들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쭉 달리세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하나, 둘, 셋, 서프라이즈! 오케이, 그렇죠. 굉장히 놀라셨죠? 저는 안 놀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와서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시종같이 보이지만 레이피어를 들고 있는 굉장히 센 몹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바로 넘어갑니다. 바로. 자, 이렇게 넘어가고 쐐기석 덩어리라 했어. 혈석 덩어리라 했어. 쐐기석 덩어리? 혈석 덩어리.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이번엔 쇼컷이 있는 방이에요. 쇼컷. 자, 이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아까 첫 번째 등불이랑 이어지는 쇼컷입니다. 저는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한번 내려갔다 오죠. 자, 쇼컷 한번 뚫어놓고, 자, 요번에도 금단의 숲처럼 보스 도전하는 게 굉장히 긴 곳이에요. 자, 저쪽에 바로 등불이 보이죠? 저기 살짝 보이죠? 자, 저쪽으로 이용해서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 자, 이번에는 자, 위로. 자, 언제나 기본! 이건 다 내려놓고 간다. 자, 내려놓고 간다. 자, 이렇게 내려놓은 다음에 이쪽에 상자에 있는 아이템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지금 방금 침을 맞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아마 페로몬 화살, 아니 뭐지, 아무튼 그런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절 쫓아다녀서 귀찮게 굴 테니까 자, 바로 무시하고 위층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 시녀들 건드리지 말고 혈색의 덩어리 얻고 나서 요거 얻었으면 이제 구간까지 찍을 거 전부 다 마련됐습니다. 자, 이번엔 다 무시하고 나서 자, 이제는 앞으로 쭉. 자, 앞으로 쭉. 자, 이 녀석 무시하고 청소하는 거 방해하면은 굉장히 좀 화나죠. 이 녀석들 마찬가지로 청소하는 거 방해하는 순간 굉장히 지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무시하고 나서 자, 수은탄 여섯 개 먹고, 자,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가고이란 말이야 이렇게 쭉쭉쭉쭉 날아와갖고 올 거예요. 하지만 저는 상관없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달려가지고 자, 이번에는 자, 이쪽에 있는 레버를 당기게 되면은 비밀의 문, 비밀의 책장 문이 딱 열리면서 이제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 사다리 타고 올라가다가 맞는 경우가 생겨요. 하지만 오케이, 그렇지. 자, 전혀 안 맞고 한 대도 안 맞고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카이너스트 스킵을 안 하냐고요? 카이너스트 스킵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자, 그리고 glitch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언제 막힐 위험이 있기 때문에 glitch는 공략에서 쓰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와서 프로미, Bloodborne, glitch 같은 걸 고칠 일은 절대 없겠지만 그래도 공략이기 때문에 일단은 절대로 그런 걸 안 하고 나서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 앞으로 오면은 이쪽으로 가는 길이 보스방이에요. 굉장히 귀찮은 녀석이죠? 맞습니다. 무슨 길을 이따구로 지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보스방으로 가는 정규 루트예요. DarkSouls 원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노르 론도에서 그 난간 타고 돌아다니던 그 기억이 나서 정말 감회가 새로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길을 이따구로 지어놨어. 자, 아무튼 요렇게 해놓고 나서 위로 좀 올라가도록 합시다. 주둥이 안 쉬냐고요? 주둥이가 뭐예요, 주둥이가. 바로 고운말을 쓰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사냥꾼이라는 뚜렷한 증거 먹고, 자, 이번 보스 같은 경우에 상당히 패링으로 잡으면 편한 보스인데 저는 패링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무력으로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력 완전히 딱 채운 다음에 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공격들은 그냥 다 맞아줘, 그냥. 자, 들어가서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기호 기모갖고 날리는 기술, 굉장히 좀 까다로운 기술인데 그냥 가서 웬만한 공격들은 그냥 무시하고 나서 그냥 때려요. 그냥 때려요. 그냥 때려요. 자, 요거 근접 공격할 때는 자, 가까이 다가가서 패링할 수 있지. 아니, 이 자식이. 아니! 자, 작전상 후퇴. 저렇게 구석에서 싸우기 시작하면은 당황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 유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다시 한번 다가가서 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뒤로 뺐을 때 뒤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연타, 연타, 연타만 때리면은 웬만한 공격들은 자, 이렇게 패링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패링을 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일부러 패링을 안 했어요. 여러분들께 패링을 실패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실패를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위험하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함이었죠. 자, 이런 식으로 마치기가 되더라도 얘는 패링을 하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넷. 자, 기목이 시작하죠. 자, 지금 이때 뒤에서 뒤잡! 자, 뒤잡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 페이지가 스킵이 됩니다. 이 페이지 때 원래 굉장히 강력한 무슨 그런 걸 외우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놓게 되면은, 자, 요 공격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굴러가지고 뒤로 돌아간 다음에, 자, 이쪽에서 뒤잡! 아이고. 자, 이 공격 같은 경우에 굴러 다음에, 아이고. 자, 괜찮아요. 자, 지금 여러 번 실수했지만 괜찮습니다. 자, 점프 공격했을 때 노리시면 되는데, 자, 보세요. 자, 근접 공격 같은 경우에는 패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패링을 하고 나서 잡아주시면 일단 됩니다. 일단 되는데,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점프 공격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점프 공격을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자, 점프 공격을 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자, 왔죠? 한번 앞으로 굴러서 피한 다음에 바로 이렇게 뒤잡을. 짧았죠? 자, 구른 다음에 자, 바로 이렇게 뒤잡을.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로 점프하는 공격이 있고 위로 점프하는 공격인데, 위로 점프하는 건 lock on 안 한 상태에서, lock on 풀린 상태에서 자, 요렇게 한번 딱 굴러가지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때리면 돼요. 제가 근데 뭐 너무 멀리서 써갖고 시작 못했네요. 성공률이요? 성공이 낮은 게 아니에요. 지금 얘가 자꾸 이상하게 이상하게 해서 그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여준다고. 자, 요렇게 구른 다음에 바로 뒤잡을 해야 되는데 좀 거리가 멀었죠. 자, 요거는 요렇게 앞으로 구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뒤잡을 딱 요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위로 굴렀을 때 요렇게 앞으로 딱 구른 다음에 자, 뒤잡을 딱 요런 식으로 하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나서 피하고 나서 뒤잡하면 돼요. 자, 요 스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까다로운 스킬인데 이렇게 lock on 해놓고 와서 총을 쏘면은 자, 이걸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이 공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피해야 되고, 자, 굴러서 한번 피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뒤잡. 이렇게 간단한 공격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공격. 구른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뒤잡 넣어가지고 내장 뽑아서 아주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바로 등불과 함께 환시의 왕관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 뿔에서 객관적으로 가장 구린 무기가 뭔가요?
자, 요 환시의 왕관, 왕관 아이템을 얻게 되면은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앞으로, 아, 환시의 왕관을 끼고 나서 앞으로 가면 비밀문이 열리지만 그건 이벤트 공략이기 때문에 이클리피아의 공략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폐성 카이너스트 신데렐라의 기분은 끝! 열두 시가 되어서 마법이 풀렸습니다. 자, 사냥꾼의 꿈으로 돌아가, 사냥꾼의 꿈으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법이 풀린 상태에서 돌아온 다음에, 자, 이번에는 강화부터 해주도록 하죠. 강화. 자, 구강. 자, 구강 찍었으면 이제 더 이상 이 사냥꾼 앞에 적은 있습니다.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강화를 찍었으니까 웬만한 그 몹들은 간단하게 처리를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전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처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What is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이번엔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